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성남재개발 급매물 채널을 운영하고 있는 성남재개발 뉴타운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십사일 금요일, 아, 또다시 주말이 오네요. 현재 시간 오전 열 시 육 분 지나고 있습니다. 오늘은 여러분에게, 어, 급매물 속보로 성남재개발 수진 일 구역의 메가시티 전용 팔십사 제곱미터 신청한 물건들 중에서 요즘 가장 핫하니까요. 어, 최저 가격, 최소 투자금, 프리미엄이 가장 작은 물건, 어, 최종 입주 원가가 가장 작을 물건 등의 초급매물들 한번 분석해 보겠습니다. 어, 제가 포스팅은, 어, 그제 했네요. 십일월 십이일 날. 어, 마침 요즘 제가 제 사무실에 이제 과거 앨범을 놓고서 가끔씩 보는데요. 마침, 어, 이십칠 년 전 십일월 십이일 날, 어, 폴란드 바르샤바에 제가 주재원으로 근무할 때 여기가 마르시엔키라는 동네인데요. 거기에서, 음, 제 큰아들입니다. 예, 큰아들과 그 학교 동료들, 예, 에이에스더블유, American School in Warsaw. 예, 이때 이렇게 사진을 찍고 조그만 마당이 있는 집이어서, 예, 놀고 있었네요. 그 당시 저는 월세 세입자였습니다. 음, 성남재개발 구역은 모두 투기과열지구로 지정이 되어서 재개발 관리처분 인가 후에는 조합원 지양도 제한입니다. 근데 관리처분 인가 후일까요? 이 부분 잘 살펴보셔야 됩니다. 어, 오 년간 재당첨 제한이 안 되니까 수진일에서, 어, 입주권을 받으면 신흥일에서는 못 받는다. 그러면 또 신흥일 거를 파셔야 된다. 이주비 대출에도 좀 제한이 있다. 자, 또, 어, 조정대상 지역과 투기과열지구일 때 대출은 이러이러하게 영향을 받는다. 신용대출 일억 원까지는 된다는 얘기네요. 뭐 중도금, 이주비 대출 이런 것들이 영향을 받고, 취득세 중과 양도소득세 중과 등등요. 전매, 예. 청약에 관한 규제도 있고요. 정비사업 전체로, 어, 재당첨 제한하고 지양도 제한요. 조합원 지양도. 수진 일 구역, 신흥 일 구역, 신흥 삼 구역 이런 데는 조합원이 없는데, 어, 그러면 조합원이 아니고 권리자면은 여기에 해당되는지, 예, 의문사항이 많습니다. 가장 중요한 건 자금조달 계획서 및 입주계획 신고를 금액에 관계없이 해야 되고, 증빙자료 제출 의무, 이 부분이 가장 예민한 부분이죠. 어, 성남재개발 메가시티 수진 일 구역 성남재개발 수진 일 구역 메가시티 거래 속도가 매우 빠르죠. 예, 그 얘기는 매수 매도 간, 아, 균형이 잘 맞는다는 얘기죠. 어, 십일월 첫 주, 십일월 이일 일요일부터 십일월 팔일 토요일까지 제가 여덟 건의 쇼츠를 제작했는데, 어, 해당 쇼츠 중에 여섯 건이 거래되어서 거래 완료, 거래 완료, 거래 완료, 거래 완료, 거래 완료로 표시됐으니까 상당히 빠른 속도로 거래가 되고 있다는 얘기죠. 어, 제 블로그, 예, 블로그, 어, 수진 일 구역, 어, 블로그 창에서도 총 열두 건의 포스팅이 있는데요. 열두 건의 포스팅이 있는데 그 중에 거래 완료, 거래 완료, 거래 완료, 거래 완료, 거래 완료, 초고속 거래 완료, 거래 완료, 거래 완료 여덟 건이 거래 완료됐고 나머지 네 건도 다 가격 조정된. 예. 그러니까 현재 트렌드는 프리미엄 삼억 부근에서 가격이 조정돼서 거래가 된다. 이런 게 현재 트렌드입니다. 어, 수진 일 구역의 팔십사 제곱미터 분양 신청한 매물들을 어, 정말 진지하게 투자할 결심을 위한 분들을 위해서 비교를 해드린 겁니다. 음, 전용면적 팔십사 제곱미터 메가시티의 이천삼십이 년까지 추정되는 입주원가는 음, 한 열 개 정도의 매물들을 비교해 봤을 때 현재 십일억 오백만 원에서 십이억 육천팔백만 원 사이에서 총원가가 들어갈 것 같습니다. 순간의 선택이 약 일억 육천오백만 원의 비용 투입의 차이를 줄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어, 아래 링크는 이제 시월 십구일에 어, 역시 팔십사 제곱미터를 표를 만들었었는데요. 시월 십구일에서 어, 십일월 십이일 약, 어, 삼 주 사이에 어느 정도 변화가 있었는지 이 동영상을 한번 보시면은 시간이 많으시면은, 어, 그 차이를 실감하실 수 있을 겁니다. 예. 일단 넘어가고요. 어, 팔, 메가시티 팔십사를 신청한 해서, 어, 프리미엄 삼억 부근의 매물이 상당히 많아요. 근 열 건 그래서, 어, 둘로 나눠봤습니다. 첫 번째 페이지에서는 다세대 공동주택 위주 다세대 주택 세 건, 그리고 아파트, 어, 무허가 건물 이렇게 있는데요. 다세대 주택 세 건, 어, 프리미엄이 삼억 사천만 원 부근에 몰려 있는데, 어, 지금 제가 컴백한 한 시월 십일부터 근 한 달째 거래가 안 되고 있습니다. 어, 그 얘기는 프리미엄이 너무 높게 나왔다는 얘기죠. 예, 지금의 대세는 프리미엄 삼억입니다. 예, 프리미엄 삼억인데 삼억 삼천육백이면서 감정평가액도 작기 때문에 최종 부담해야 될 분담금도 크기 때문에 거래가 안 되고 있습니다. 공동주택 아파트는 입주 가능하다는 면에서 또 다른 강점을 가지고 있죠. 입주 가능하니까 어, 보증금이 없어서 투자금은 크지만 예, 입주를 한다면 케이비 시세로, 케이비 시세가 한 칠억 오천만 원 잡혔나요? 엘티브이 사십 퍼센트 하면 삼억의 대출이 가능하기 때문에 어, 여기에서 철거가 되기 전까지 이 년간 실거주도 맞춰버릴 수 있는 강점이 있겠습니다. 초역세권 아파트죠. 수진역 일 분이면 가능, 도달합니다. 어, 팔사가 십이월 잔금 조건으로 오억 이천만 원에서 오억으로 프리미엄 삼억 팔백만 원까지 낮춘 무허가 건물, 무허가 건물인데, 어, 토지를 절반을 성남시로부터 매입을 해서, 어, 이거는 뚜껑이 아니죠. 이거는 에, 반뚜껑이죠. 반뚜껑. 예. 뚜껑은 성남시 땅이 땅을 어, 소유, 전혀 소유하지 않은 무허가 건물이 뚜껑이고요. 이건 반을 소유하고 있으니까 반뚜껑이 돼야지 맞는 표현이겠죠. 십이월 잔금 조건인데, 어, 계약금의 일부가 들어온 것 같습니다. 그런데 십이월 잔금 조건인데 그 조건에서 좀 어긋났다는 얘기도 있고요. 하여튼, 어, 이 물건이 뭐 좋은 물건이죠. 왜냐, 이 물건은, 어, 정규 주택이 아니기 때문에 다주택자도 취득세 사 점 육 퍼센트에 그치고요. 어, 오억 현금도 적게 들어가는 편이고요. 예. 그래서, 어, 이 네 건이 투자금 오억 부근이면서, 어, 프리미엄 삼억 초반 그러한 물건들, 그리고 아파트, 어, 공동주택, 아파트는, 어, 토지거래 허가를 받고서 계약을 할 수 있습니다. 이런 네 건의 물건들이 있고요. 어, 그래서, 어, 규모가 작은, 어, 무허가 건물이나 다세대 주택은, 어, 총, 어, 취득원가가 좀 높은 편이죠. 십이억이 넘고, 예, 아파트 프리미엄이 삼억이라면, 예, 십일억 초반에 메가시티 전용 팔십사 제곱미터를 확보할 수 있게 되겠습니다. 어, 다가구 주택들 보겠습니다. 다가구 주택들 보니까, 어, 대개 감정평가액이, 어, 바매물은 상당히 작은 감정평가액이 작고요. 대다수가 이제 오억대에 있는데요. 오억대에 있는 이 경우에, 음, 매매가가 칠억 오천만 원에서 팔억 육천만 원 사이, 현금은 육억 사천만 원에서 칠억 오천만 원 사이에 어, 분포되어 있습니다. 어, 바 매물은, 아, 이것도 좀 어, 특, 특별한 매물인데 이건 나대지네요. 나대지. 예, 건물이 없는 상태, 건물이 없는 상태이기 때문에 감정평가에서 건물이 통상적으로 어, 삼십여 평 되죠. 삼십 평에 평당 백칠십만 원 정도 평가됐으니까 평가액이 약, 어, 오천만 원 정도 낮아서, 어, 감정평가액이 오억이 되지 않는 것 같습니다. 대체적으로 칠억 오천만 원에서, 어, 팔억 오천만 원에 샀을 때, 샀을 때 분담금은 약, 어, 평균 삼억 부근이네요. 삼억 부근. 프리미엄도 대체적으로 삼억에 몰려 있고요. 예, 이억 구천백만 원짜리도 있는데, 어, 이거는 왜 이억 구천백만 원이 됐을까요? 예, 임대사업자를 일 년 정도 승계를 좀 해주셔야 된답니다. 예, 그 부분이, 어, 확신이 안 가시는 투자자들 분들이어서 프리미엄 조금 낮췄습니다. 임대사업자 승계 별거 아닙니다. 예, 그냥, 어, 렌트홈인가요? 거기서 몇 가지, 음, 의무사항을 입력해주면 됩니다. 그래서, 어, 기대 수익이 오억 부근에 다들 몰려 있군요. 예, 총 추정원가도 예, 십일억 오백만 원에서 십일억 칠천백만 원까지. 그렇다고 보면 이 물건들이 다 이 조건으로 거래가 된다고 봤을 때, 어, 수진일의 전용 팔십사 제곱미터 취득원가 평균은 이제 십일억 오천만 원에서 조금은 낮은 수준의, 예, 십일억에서 십일억 삼천만 원 사이. 예, 뭐 이제는, 음, 시간이 그렇게 많지 않기 때문에 메가시티 전용 팔십사 제곱미터 취득원가가 십일억 선으로, 어, 조정이 일단 된다고 봐야겠네요. 그래서 이, 어, 총 아홉 개의 매물, 아홉 개의 매물의 비례율 백삼십 퍼센트 상정 시에 최저가 매물은 팔사가가 오억, 아, 이미 거래가 됐죠. 예, 어, 반뚜껑 무허가 건물. 투자금이 제일 적은 매물은, 아, 팔사나. 투자금이 제일 적은 매물은 팔사나 다세대 주택이요. 예, 오억 천삼백만 원에 보증금 오천삼백만 원에 있어서 사억 육천만 원에 유일하게 사억대에 투자할 수 있는 초소액 투자 매물 팔사나고요. 어, 프리미엄이 가장 작은 매물은, 예, 프리미엄이 가장 작은 매물은 팔사자, 예, 임대사업자를 승계해야 돼서 프리미엄 이억 구천백만 원까지 낮춘 팔사자 매물이, 어, 프리미엄도 낮고, 어, 또 감정평가액은 큰 편이기 때문에 가장 크네요. 오억 육천구백만 원. 그렇기 때문에 최종 입주 원가가 십일억 오백만 원밖에 되지 않는 팔사자 매물을 여러분께 추천해 드립니다. 왜냐, 임대사업자 승계해서 일 년 지나면은 자동 말소되고요. 임대사업자 승계해서 뭐 그렇게 복잡한 일이 없습니다. 예. 왜 이거를 취득들 안 하시는지 이해할 수 없는 상황입니다. 성남재개발 수진 일 구역의 관리자 분양 신청 현황입니다. 어, 전체적으로 음, 전평 삼천구백육십이 세대인데요. 삼천구백육십이 세대인데 전용 삼십구에서 백사까지 골고루 경쟁률이 일이 되지 않게 신청들을 해주셔서 거기에 원 플러스 원을 더해도 전체적으로 다 백 퍼센트 만족하게 결과가 나오게 됐습니다. 그래서 현재 되어 있는 어, 신청을 보면은 삼천구백육십이 세대에서 이천칠백삼십일 세대를 빼면은 일반 분양분이 천이백삼십일 세대가 나오고요. 또 오피스텔 쪽에서 또 삼백구십 세대, 그러면 천육백이십 세대에 어, 고도 제한 완화하고 임대주택 비율 이런 것까지 하면은 일반 분양이 천팔백 세대 정도 나오니까 상당히 사업성이 좋은 상태죠. 음, 그래서 어, 이렇게 주택을 소유하신 분들은 어, 아까 시유지상 무허가 건축물, 어, 전혀 땅이 없는 뚜껑, 또 혹은 절반의 토지를 어, 매입한 반뚜껑 이런 거 감정평가액에 상관없이 어, 전부 일지망한 어, 평형에 배정이 됐습니다. 그 얘기는 이렇게 뚜껑을 가지신 분도 백사를 신청했으면 예, 백사가 확정이 된다는 얘기죠. 예, 이런 예는 이미 오 년 전에 상대원 이 구역 때부터 있었던 사항입니다. 예, 전용 칠십사 이상이 전체의 팔십 퍼센트, 아, 팔십 퍼센트까지는 아닌가요? 예, 뭐 육십 퍼센트 이상 되기 때문에 예, 전용 팔십사를 받기 위해서는 뭐 얼마 정도 큰 거를 매입해야 된다. 아, 그건 잘못된, 예, 잘못된 조언이었죠. 수진 일 구역 메가시티 진행 상황 이천이십 년 십이월에 구역 지정이 완료됐고요. 이천이십이 년 시월에 시공사가 선정됐습니다. 시공단은 메가시티 사업단으로 대우건설, 현대건설, 디엘, 이엔씨의 컨소시엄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에 사업시행인가 고시되었고요. 어, 원래 금년 말을 목표로 했으나 몇 가지 사정으로 내년 상반기에 관리처분이 될 걸로 보이고, 그렇다면 하반기 정도에 이주가 시작해서 이천이십칠 년 말까지 이주 철거가 완료될 거라고 봅니다. 그렇다면 이십팔 년 상반기에 일반 분양에서 이천삼십이 년 상반기에 입주가 추정됩니다. 신축 약 오천여 세대, 권리자 약 이천육백여 분입니다. 네. 어, 토지이용계획도 주거복합단지, 임대주택단지, 공동주택 일, 이 단지 네 개의 단지로 구성될 거고요. 예, 성남시 홈페이지에서 수진 일 구역 사업단계 현황, 어, 퍼왔습니다. 예. 일반 분양가 수준에 따라서 비례율은 현재 백 점 오 퍼센트 내정된 일반 분양가 백 점 오 퍼센트에서 어, 추정, 예, 합리적인 추정, 집단지성에 의한 합리적인 추정에서는 백삼십 퍼센트까지 될 걸로 보이고요. 분담금은 여러 가지 사항으로 변동이 될 수 있고, 현재 수진 일 구역은 분양 신청 절차가 완료돼서 어, 조홍우 자산 분양받을 아파트 조홍우자산 감정평가하고 그다음에 분양신청 현황을 기초로 관리처분 계획을 수립 중이기 때문에 음, 조만간 이 관리처분 안을 주민대표회의, 예, 우리 그 권리자 총회에서 의결을 할 것으로 보입니다. 예, 그러면 의결을 하면, 어, 의결을 하면은 바로 이 권리 변동이 좀 어려워지지 않을까요? 예. <clears throat> 어, 분양가에 따라 내정 비례율이, 어, 이렇게 다양한 추정 비례율로 바뀔 수 있다는 얘기고요. 이러한 예는 이미 성남재개발의 선행도시정비 사업에서 어, 일반 분양가 처음에는 내정된 일반 분양가는 아주 낮았지만 실제 사, 오 년 후에 일반 분양을 할 때는 최소 오십 점 이 퍼센트에서 칠십구 점 육 퍼센트까지 분양가가 높아졌다는 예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 성남재개발 수진 일 구역은, 어, 그래서 감정평가 통보 후에 처음에, 어, 몇 가지 혼선, 어, 분양가가 너무 높다. 사실 분양가가 높지는 않아요. 왜냐? 어, 수진 일 구역의 단독 다가구주택 평균적인 감정평가액이 약 오억 이천만 원 나왔는데 오 년 전에 상대원 이 구역은 그게 이억 팔천만 원이거든요. 이억 팔천만 원에, 어, 조합원 분양가가 오억 육천만 원 정도로 책정이 됐는데 수진 일 구역은 감정평가액이 중간값이 오억 이천만 원인데 팔사 일반 분양가는 오억 이천만 원의 두 배가 되지 않는 구억대에서 형성이 되어 있으니까 오히려 상대적으로 수진 일 구역의 권리자 분양가가 오히려 낮은 수준으로 책정이 된 겁니다. 절대로 관리자 분양가가 높지 않습니다. 다만 일반 분양가를 전혀 생뚱맞게 책정해놨죠. 내정비로 이래서요. 일반 분양가가 십일억 오천만 원인가요? 이미 작년에 예, 성남의 일반 분양가가 십이억을 기록했는데 앞으로 삼 년 후에 일반 분양이 될 건데요. 삼, 사 년 후에. 그때는 아무리 못해도 십오억은 할 건데 그 부분을 너무 소극적으로 잡아놨던 게 문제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오, 유월에 거의 투매성으로 거래가 많이 됐습니다. 프리미엄이 이억도 안 되게 수많은 거래가 일어났습니다. 예, 특히 유월에는 두 필지, 우리가 대개 사십 평 가까운 매물들이 일억 초반의 프리미엄으로 쏟아져 나왔습니다. 이러한 물건들이 사실 원 플러스 원도 신청할 수 있고 그런 물건들인데 여러 가지 패닉 상태에서 낮은 프리미엄으로 거래가 되었고 실제적으로 원 플러스 원도 신청을 못하고 백사 제곱미터 하나를 신청하는 선에서 그쳐버린 매물들이 상당수 존재합니다. 이 사태에 대해서 엘에이치는 한번 사과의 뜻을 표해야 될 것 같습니다. 분양신청 마감 후에, 마감 후에 전체적으로 평형별로 다 원하는 평형을 배정받는다는 확인이 된 후에 이제 어, 칠, 팔, 구월에 다시 이제 거래가 늘었고요. 어, 그렇게 해서 다시 피가 구월까지는 삼억을 회복한 걸로 보이고요. 어, 시월 초에는 피가 삼억 오천만 원 정도까지 음, 치솟았던 것 같습니다. 제가 이제 곧, 어, 이번 주 내에 이 부분을 파악해서, 음, 기재를 할 건데요. 그러나, 어, 십일월, 시월 십오일 대책 이후에, 어, 보름 동안 거의, 거래가 거의 끊기다시피 했었고, 그 탐색전 끝에 십일월 달에 다시 거래가 열 건 이상으로 살아났습니다. 지금은, 어, 말씀드렸던 대로 메가시티 전용 팔십사 제곱미터를 신청하고 프리미엄이 삼억 부근인 물건들이, 어, 핫 아이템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조만간 제가 이 부분을 숫자를 업데이트해서 올려드리겠습니다. 성남재개발 뉴타운 공인중개사 사무소에서는 성남재개발 뉴타운 네이버 블로그와 성남재개발 급매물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고 있고 카카오톡 오픈 채팅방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뉴타운 공인중개사 사무소 대표는 공인중개사 서한종이고요. 공일공 구사공공 공구공오 혹은 칠오이 육구공공에서 여러분의 궁금증을 해소해 드릴 수 있습니다.
성남재개발 뉴타운 공인중개사사무소는 팔 호선 신흥역 삼 번 출구에서 구십칠 미터 지점에 있습니다. 한 시간 반 무료 주차 가능합니다. 끝까지 들어주신 여러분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